네, 안녕하세요. 별쏘가리입니다. <laughs> 네, 와, 진짜 낚시가 이렇게 기다려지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. 네, 와, 정말 낚시를 너무너무 가고 싶었어요. 근데 그 사무실 일도 너무 바쁘고, 네, 또 이래저래 또 이렇게 배드민턴 대회도 있었고, 또 그것도 연습하느냐고, 네, 낚시를 많이 못 다녔습니다. 며칠 전에 라이브 방송도 너무 그냥 테스트차 <laughs> 제가 진행을 해봤던 건데 너무 호응도 좋고, 네, 비록 고기는 많이 못 잡았지만, 네, 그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제 이거는 오름수위라고 할 수는 없어요. 댐물이 다 빠진 상태고 수위가 엄청 많이 낮아져서 댐 낚시는 그렇게 좋은 조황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거예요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도 왜 이쪽으로 왔냐? <laughs> 네, 진짜 1년에 딱 한두 번밖에 기회가 없는 곳입니다. 이쪽이랑 오늘 가는 쪽은. 그래, 뭐 포인트가 정말 딱 1년에 한두 번 정도 딱 좋은 곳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쪽으로 와봤습니다. 물도 내려오는 물도 조금 약하긴 약하고요. 그래도 하여튼 열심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한 마리를 위해서, 자, 아자자 화이팅! 네, 지금 고기가 들긴 들었어요. 여기 지금 한 세네 번 던져봤는데 지금 뭐 입질이 없으면 바로 이동을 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 고기가 들어있는 상태입니다. 고기가 들어있는데, 야, 이게 엄청 예민합니다. 지금 그냥 한번 푹 당기고 마는데 이게 작은 것 같지는 않아요. 당기는 느낌이 작은 것 같지는 않으니까 조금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계속 한 번만 당겼다 놓고 한 번 당겼다 놓고 그러거든요. 네. 야, 요놈 봐라. 아, 이런 게 이제 조금 원래 물이 빠져서 좀 예민해서 그런가 봐요. 원래 지금 이렇게 물 들어갈 때는 그냥 막 때리거든요, 원래. 물 들어갈 때는 많이 때리는데, 야, 진짜 이거 당황스럽네.
뭐가 있긴 있는데 세게 때리진 못하네. 네, 2차전 왔습니다. 2차전. 야, 이거 뭐 맨날 이렇게 낭창거리는데 쓰다가 이게 물빨이 좀 세가지고 샤우라를 아까 썼더니 와, 영 못하겠네. 예, 영 못하겠습니다. 너무 손목도 아프고 손목도 너무 아프고 그래서 못 쓸 것 같아요. 야, 이쪽에 큰 바위가 하나 있는데, 아니, 저 가마우지 있는 거 보니까 쏘가리 나올 것 같은데요. 아, 저 까마우지 놈들은 진짜 답이 안 나옵니다. 답이 안 나와. 오! 왔습니다. 오! 오, 아. 오! 오케이, 왔습니다. 한 마리, 오케이. 와, 오, 꿀이네. 와, 꿀이 좋네. 아, 네. 아, 이게 입질은 있는데 뭐 이렇게 정확하게 딱 물지는 못하네요. 이게 뭐지? 산란을 털어서 그런 건지. 그래도 좀 괜찮아야 정상인데, 그냥 제가 막 이렇게 막 모임 같은 것 많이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계속 혼자 다니는 이유가 그런 말이 나오는 게 싫습니다. 인연을 맺으면 뭐 인연이 계속 가주면 좋겠지만 사실 뭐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이게 뭐 생미끼를 떠나서 제가 루어 낚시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뭐 다 내 마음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, 솔직히. 예. 오케이, 왔습니다. 오케이. 오, 힘쓰네. 어우, 한 3자 정도는 되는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힘 많이 쓰네. 그렇지. 오케이.
어휴. 자, 들어왔습니다. 자, 쏘가리. 네, 한 30, 한 35, 33 사이. 아, 이거 뭐, 진짜 살짝 기다려주니까 바로 때리고 들어가네. 아쉽습니다. 자, 싹 흘려주는데 바로 그냥 물고 들어갔습니다. 예, 뭐, 좀 전까지는 입질이 엄청 약았었는데, 이렇게 턱 때려주는 거 보니까 이제 슬슬 뭐 입질 시간이 <laughs> 다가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몇 마리만 더 한번 잡아볼게요. 어이씨자. 자, 이렇게 하면 저쪽에 큰 돌이 몇 개 있어요. 근데 또 기다리면 엄청 걸려요, 또. 그래서 이렇게 툭툭 살살 흘려서 바위에 싹 붙여야죠. 아, 걸렸네. 걸렸어, 걸렸어. 빠졌다. 자, 사무추입니다. 사무추. 슛. 오케이. 그렇지. 오히려 이런 사무추가 덜 걸릴 수 있어요, 진짜. 야, 여기 뭐. 오케이, 맞습니다. 하나, 둘, 으이. 아, 걸렸네. 아, 왔는데. 물고 들어갔네, 물고 들어갔어. 아, 이런. 야, 어떻게. 됐다, 빠졌다. 오케이. 오케이. 힘 좋습니다. 오케이. 자, 한 마리 더. 아니, 아까 입질이 툭툭 들어왔는데 조금 늦게 채니까 바로 걸려버리네요. 자, 어쨌든 한 마리 더. 됐어, 쏘가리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한 마리 더.
아이고. 야, 이건 좀 작습니다. <laughs> 이건 살려주겠습니다. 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어? 요번에도 작나? 요번에도 작습니다. 요번엔 꺽지네요. 꺽지. 킹꺽. 어우, 야, 꺽지가 시커먼 게 크네. 생미끼꾼들이 몰리는 거는 제가 절대 저 때문에 많이 몰리고 이런 건 아닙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제가 생미끼꾼 중에 100%의 내공을 본다면, 저는 정말 한 20, 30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예. 어떤 건지 아시겠죠? 저는 그런 뭐 낚시에 대한 그런 거 말고 이런 생미끼꾼에 대한 뭐 그런 걸로 저를 판단을 했을 때는 저는 정말 100 중에 한 20, 30 정도 되는 그런 약간의 그런 <laughs> 애송이 수준입니다. 애송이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조력이 있고, 예, 조력이 있고 생미끼를 꾸준히 하시던 분들은 저 같은 거 보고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뭐 그런 오해 같은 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정말 진심입니다. 제가 잘하는 게 전혀 없습니다. 예. 뭐 저 때문에 막 그렇게 되고 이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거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저는 낚시를 잘해서 유튜브 하는 게 아니라 왔습니다. 왜 없지? 왔습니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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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먹었다. 하나, 둘, 오케이. 또 꺽지인가? 또 꺽지 같아요. 와, 이럴 순 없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좀 옮겨야겠습니다. 다른 데로. 이제 꺽지가 이쪽으로 붙어 있어서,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까먹었네. 저 같은 생미끼꾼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러니까 뭐 저 때문에, 그러니까 뭐 제가 해서 사람이 몰리네 이런 거는, 이런 오해는 정말 오해입니다. 오해. 이런 오해는 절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뭐 근데 제가 이렇게 수면으로 비춰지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다 이해합니다. 이해하는데 그래도 노파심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진짜 그냥 애송입니다. 애송이. 그러니까 그거 좀 꼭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냥 초보 생미끼꾼입니다. 초보 생미끼꾼. 뭐 밤에 원낚시도 많이 하지만 일단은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초보 생미끼꾼입니다. 초보 생미끼꾼. 그러니까 어떤 오해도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왔습니다. 오케이, 한 마리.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. 자, 아이샤샤. 어우, 사이즈 좀 되네. 자, 한 마리. 아, 사이즈가, 네, 아주 그냥. 자, 한번 이렇게 던져 놓고 낚싯대 탁. 뭐 오랜만에 촬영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 네, 요거 마지막으로 던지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슬슬 뭐 이렇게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, 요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, 예, 제가 적극 수렴해서, 예, 개선하는 쪽으로 이렇게 좀 방향을 다시 잡아 보겠습니다. 어쨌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제 영상으로 인해서 아니면 제 유튜브로 인해서 뭐 피해를 보신다던가 아니면은 좀 그렇게 좀 뭘 개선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, 예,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따로 연락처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, 예, 꼭 연락처, 카톡 뭐 이런 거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앞으로도, 예, 더 좋은 영상, 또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영상으로 만들도록 노력할 거고요. 네. <laughs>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내일도 할 수도 있어요. 내일은 라이브로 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안녕.